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노뎁 혁신성장그룹의 퍼블릭 부문 전지민 선임입니다.
카메라 연동을 왜 하나요?
어, 저희 이노뎁은 전국 지자체를 상대로 오픈 플랫폼 브이엠에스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 사이트마다 요구하는 조건도 틀리고 현장 상황도 틀리기 때문에 그 상황에 알맞게 저희가 카메라든 특수 장비든 연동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메라 연동은 어떤 절차로?
우선 제 메일 주소로 카메라 연동 의뢰서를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개발자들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카메라 샘플본 한 대와 프로토콜 개발 문서를 함께 보내주시면 정식으로 접수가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카메라 연동 요청부터 처리 완료까지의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저희가 아무래도 전국 지자체를 상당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무수히 많은 장비와 카메라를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한 달 정도는 시간을 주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퍼블릭 부분 김성준입니다. 선테스트란 카메라 업체에서 보내주신 카메라와 이노뎁의 프로그램인 비릭스가 연동하기 위하여 연구소의 드라이버 개발을 의뢰하기 이전에 보내주신 정보들이 맞는지 정상 작동하는지 사전에 테스트하는 업무를 말합니다.
연동하는 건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연동 개발 의뢰서에 포함한 정보들이 잘못된 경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연동 개발 의뢰서에는 아이디, 아이피, 패스워드 등 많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데 잘못된 경우에 카메라 접속이 불가하오니 카메라를 보내시기 전에 정보들이 맞는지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